최근에 넥스트 팔란티어라는 이름으로 많이 주목을 받았던 기업이 있죠. 바로 빅베어 에이아이인데요. 이 빅베어 에이아이에 대해서 최근에 또 공매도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나온 공매도 리포트 제목은 이렇습니다. 국방부 예산 삭감이 코앞인데 심각한 실적 손실을 기록하고 있을 뿐더러 정부와 계약을 체결했다고 그런 공시들을 내놓고 있는데, 이런 공시들이 사실은 주가를 보양하려는 목적이 너무나 뻔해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행태가 너무 계속 지속이 되고 있다. 이런 게 문제다라고 밝혔어요. 이번에 이 공매도 리포트를 내놓은 기관은 바로 아이스버그 리서치입니다. 근데 아이스버그 리서치가 뭐 하루 이틀 이 빅베어 에이아이에 대해서 공매도 포지션을 잡은 게 아니었어요. 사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부터 어, 빅베어 에이아이에 대해서 공매도 포지션을 잡고 있다 이렇게 공표를 해왔습니다. 그 이후로도 보시면 이십사 년 삼월, 이십사 년 십이월, 그리고 올해 삼월까지 꾸준히 빅베어 에이아이를 추적을 해왔어요. 그럼 아이스버그 리서치가 도대체 좀 믿을 만한 공신력이 있는 그런 기관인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아이스버그 리서치는 과거에 아시아 최대 규모의 원자재 트레이더이던 노블그룹을 무너뜨린 공매도 리포트를 맨 처음에 작성했던 그런 기관입니다. 아이스버그 리서치가 노블그룹에 대해서 공매도를 작성한 이후로 주가가 이천십오 년 한 해 동안만 육십오 퍼센트가 하락했거든요. 그리고 몇 년 지나지 않아서 노블그룹은 상장 취소가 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빅베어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 공매도 리포트 기관뿐만이 아니라 다른 일반 리서치 기업에서도요, 잘못 분석했다, 사업 모델이 불안정하고 기업을 제대로 분석할 수 있는 그런 metric조차 찾아볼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분석하는 내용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재밌게도 빅베어가 아니라 사실 스몰 베어다, 이런 식으로 말장난을 하기도 했어요. 네, 그럼 이제 공매도 리포트에서 어떤 의혹을 제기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빅베어 에이아이가 태생부터 에이아이 기업이 아니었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아이스버그 리서치가 어떻게 이야기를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빅베어 에이아이의 주요 주주 중에 사모펀드 에이이 인더스트리얼 파트너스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피라는 사모펀드가 사실은 여러 기업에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 기업들 중에서 보니까 너무 실적이 별로 좋지 않은, 딱 봐도 망할 것 같은 그런 기업들이 보였던 거죠. 그 중에서 이제 두 곳을 골라가지고 합병을 한 뒤에, 어, 에이아이 기업으로 둔갑을 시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정확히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요. 에이아이피가 투자하고 있던 기업 중 뉴웨이브라는 기업과 피씨아이라는 기업이 있었는데 이 두 기업을 합병하고 그리고 새로 탄생한 요 두 기업의 합병체를 빅베어 에이아이라는 이름으로 변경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 합병한 두 기업을 살펴보면 사실 전문 분야가 데이터 분석과 아이티 컨설팅이었다. 그러니까 사실 원래 에이아이를 주로 하던 기업이 아니었는데 마치 원래부터 에이아이로 업력을 쌓아왔던 것처럼 rebranding을 했다라는 거죠. 이 주장이 사실일까요? 우선 이 빅베어 에이아이가 에이아이피라는 사모펀드가 가지고 있던 이 두 기업이 합병해서 만들어졌다라는 주장은 사실입니다. 뉴웨이브와 피씨아이가 합쳐져서 빅베어 에이아이를 만들었다라는 게 기사로 남아있죠. 그리고 여기 부제를 보더라도요, 에이아이피의 포트폴리오에 속해 있던 이런 기업들이 합병을 했다라는 식으로 설명이 나와 있기도 합니다. 그럼 정말 이 기업들의 업종이 달랐을까요? 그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 뉴웨이브 솔루션을 먼저 보면요. 뉴웨이브는 데이터 분석과 에이아이 관련 기업이라고 좀 소개가 되어 있기는 합니다. 보면 고급 데이터 analytics라고 되어 있고요. 요 위에는 뉴웨이브 솔루션이 활동하던 당시에 만들었던 그런 트위터 계정이에요. 그러니까 자사가 직접 소개하는 그런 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뭐 에이아이라는 단어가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고급 데이터 분석을 제공한다 이런 식으로는 작성이 되어 있고요. 밑에는 블룸버그에 나와 있는 회사 소개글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에는 중간에 에이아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기는 해요. 하지만 그 앞에 data management, analytics 이런 단어들이 먼저 들어가 있는 걸로 봐서는 이 기업이 설립됐던 당시에는 지금처럼 에이아이가 여러 기업들이 사용할 수 있던 그런 기술은 아니었으니까요. 그래서 데이터 분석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빅베어라는 이름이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건지 좀 궁금하실 텐데요. 이 빅베어라는 기업은 뉴웨이브 솔루션이 인수했던 클라우드 기반 데이터 분석 서비스 기업의 이름이었어요. 그러니까 뉴웨이브가 빅베어를 인수를 했고, 그리고 이 뉴웨이브가 피씨아이랑 합쳐져서 새로 기업을 만드는 과정에서 뉴웨이브 산하에 있던 이 빅베어라는 기업의 이름을 위로 끌어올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피씨아이는 어떨까요? 피씨아이는 원래 이름이 피씨아이 Strategic Management인데요. 이 피씨아이라는 기업에는 사실 데이터 분석이나 에이아이라는 말이 전혀 나와 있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어, earned its reputation as a trusted advisor 이렇게 되어 있죠. 그뿐만 아니라 여기 뒤에 consult라는 단어도 나와 있고요. 이런 걸 보면은 사실 컨설팅 기업이라는 게 조금 더 맞아 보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블룸버그 회사 설명을 보면요. 아예 기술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런 식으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아이스버그 리서치가 제기했던 그런 어, 아이티 컨설팅 기업들을 합쳐서 만든 기업이 바로 빅베어 에이아이다라는 그런 주장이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건 링크드인에서 가져온 회사 소개 페이지인데요. 링크드인에는 이 피씨아이가 실제로 운영을 하던 당시에 직접 적어놓은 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는 어, High-End Technology Management Consulting Firm 이렇게 되어 있죠. tech 컨설팅 firm이라고 직접 소개를 해놨던 겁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의혹도 한번 사실인지 살펴볼게요. 일단 두 번째 의혹은 뭐냐면요. 빅베어 에이아이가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 계약 규모를 뻥튀기 했다라는 겁니다. 이 첫 번째 사례를 보면요. 중요한 내용을 숨기고 원래는 별거 아닌데 엄청난 무언가 좋은 일인 것처럼 호도하는 그런 보도자료를 냈다라는 거예요. 어, 요거는 블룸버그 기사에서 가져온 겁니다. 근데 요거는 아이스버그 리서치가 빅베어 에이아이라는 기업이 도대체 어디인지, 그리고 이 기업이 왜 이상하다고 생각하는지 그거를 좀 주목하게 된 계기가 된 기사였어요. 이 기사를 보면 빅베어 에이아이가 꽤나 유망한 회사처럼 보입니다. 구억 달러 규모의 공군 계약을 수주했다 이렇게 밝힌 건데요. 그러면서 주가가 이백육십 퍼센트 올랐다라는 게 블룸버그 보도 내용이었어요.
아이스버그 리서치가 이 계약 내용을 실제로 들여다보니까 구억 달러를 빅베어 에이아이가 단독으로 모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계약이 아니었던 거죠. 사실 이 계약은 구십삼 개의 기업 풀을 마련을 해두고 구억 달러를 실제 작업을 완수하는 기업들에게 좀 쪼개서 이렇게 지급을 하는 그런 competitive award였다고 해요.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이 보도자료를 내놓은 게 이 구십삼 개 기업 중 하나로 선정된 직후 이렇게 내놨으면은 좀 이해를 할 수 있는데 빅베어 에이아이가 이 보도자료를 내놓은 시점이 좀 수상하다는 거죠. 이 보도자료를 내놓은 게 선정된 지 일 개월 이상이 지난 뒤의 시점이었는데요. 당시에 어떤 상황이었냐면 빅베어 에이아이 주가가 삼십 일 연속 일 달러를 기록하던 상태였어요. 실제로 이 당시를 보면요. 보도자료 발표하기 이전에 영 점 칠육 달러 수준이던 주가가 발표 이후 이 점 삼 달러로 급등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쭉 보시면요. 이전에 쭉 일 달러 이하로 주가가 유지되는 걸 볼 수가 있기도 해요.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나스닥 규정에 따르면 삼십 거래일 동안 평균 종가가 일 달러 미만인 기업은 상장이 취소되거나 퇴출될 수가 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아이스버그 리서치가 봤을 때 이 보도자료를 내놓은 시점이 이상했을 뿐만이 아니라 구억 달러를 전부 다 자기가 가져가는 게 아닌데 마치 그런 것처럼 중요한 내용을 감추고 이런 호도한 것이 주가를 띄우려는 수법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의혹을 제기한 겁니다. 근데 더 큰 문제가 있는데요. 이거는 일회성 조치가 아니라 빅베어 에이아이가 보도자료를 내놓을 때 반복적으로 이런 패턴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런 똑같은 수법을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이 보도자료도 한번 보겠습니다. 빅베어 에이아이와 콘셉트 솔루션스가 에프에이에이로부터 이백사십억 달러 규모의 Shared 아이디아이큐 Contract를 수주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보도자료만 살펴보면요. 컨셉 솔루션스랑 빅베어 에이아이 이 두 기업만 손을 잡고 에프에이에이로부터 이백사십억 달러 계약을 이제 수주를 했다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죠. 요 워딩만 봤을 때 빅베어 에이아이랑 컨셉 솔루션스 이 두 기업이 서로 뭐 오십 대 오십이면 백이십억, 백이십억 이런 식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규모의 계약인 것처럼 보이는데요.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이스버그 리서치가 한번 살펴봤더니요. 이 빅베어 에이아이는 컨셉 솔루션스의 하청을 받은 열두 개 기업 중 하나로 계약을 수주한 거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기업이 동등한 관계가 아니라 컨셉 솔루션스의 아래 하청을 받은 기업이 이제 빅베어 에이아이라는 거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이 에프에이에이의 이백사십억 달러 규모 계약 자체도 컨셉 솔루션스가 독점으로 계약을 한 게 아니라 열네 개 기업이 함께 공유하는 방식으로 체결이 됐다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 계약의 총 규모가 십 년간 이백사십억 달러를 받는 건데 요거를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어, 열두 개 하청 기업 중 하나였으니까 십이분의 일로 하고요. 그리고 이 하청을 준 빅베어 에이아이한테 하청을 준 컨셉 솔루션스도 열네 개 기업 중 하나였으니까 요거 두 개 곱하면 받을 금액의 비중이 영 점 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요거를 이렇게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실제로 일 년 동안 받는 금액이 얼마나 되느냐, 일, 실제로 일 년 동안 발생한 매출이 얼마나 되느냐, 이걸 한번 보면요. 총 계약 규모가 십 년간 이백사십억 달러였고 어, 그 중에 빅베어 에이아이한테 떨어지는 비중이 영 점 육 퍼센트였죠. 이백사십억 달러의 영 점 육 퍼센트는 천사백사십만 달러입니다. 이 천사백사십만 달러를 십 년 동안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십으로 나누면 연간 발생하는 매출은 백사십만 달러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보도자료만 보면 적어도 일 년 동안 십억 달러 이렇게 매출이 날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연간 매출이 백사십만 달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계약으로 통해서 발생할 매출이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십사 년 십이월에도 공군 계약을 체결했다는 그런 보도자료를 내놨는데요. 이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발표된 이후로 주가가 이십이 퍼센트 급등을 했는데 사실 들여다보면 계약 규모가 이 년 동안 백이십만 달러를 받는 것밖에 되지 않았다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일 년 동안 육십만 달러 정도를 받는다는 건데요. 사실 주가가 그게 이십이 퍼센트씩이나 급등할 소식이냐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최근입니다. 요건 이십오 년 이월 달에 발표된 그런 자료였는데요. 국방부 최신 에이아이 기술, 이런 핫한 키워드가 포함된 보도자료를 발표를 했어요. 요 두 가지만 보면 딱 팔란티어가 떠오르죠. 그런 이런 보도자료 덕분에 주가가 오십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스버그 리서치가 이걸 들여다보니까 이 국방부 프로토타입은 이천십팔 년부터 있었던 구식 기술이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 빅베어 에이아이가 국방부 프로토타입을 뭐 유지하거나 보수하거나 개발하는데 좀 어느 정도 이제 앞으로 역할을 하기는 하겠지만 이걸 최신 에이아이 기술이라고 할 수 있냐라는 의문을 제기를 한 거고요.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계약 규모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이 프로토타입을 처음 개발하던 당시 계약 규모가 삼백삼십만 달러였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것보다 더 적은 게 아니냐, 계약 규모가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스버그 리서치가 봤을 때 요즘 팔란티어와 같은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뜨다 보니까 그런 키워드만 들어가 있으면 내용이 무엇이든지 간에 일단 주가가 뛰고 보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실은 이 계약이 그렇게 유의미한 계약이 아닌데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등한 것 뿐이니까 빠질 일밖에 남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실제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건 유에스에이 스펜딩이라는 미국 정부 웹사이트에서 가져온 자료인데요. 미국 정부에서 예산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그걸 보여주는 자료예요. 기업 이름을 이 웹사이트에 검색을 하면 정부가 이 기업에 얼마나 예산을 사용을 했는지, 얼마나 지출을 했는지 그런 내역을 명확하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빅베어 에이아이를 한번 살펴본 건데요. 앞서서 빅베어 에이아이가 사실은 두 기업이 합병해서 만들어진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합병 이후로 실제 정부 계약을 수주한 건수가 한 해에 최대 세 건이었어요. 이십삼 년도에는 아예 계약을 한 건도 수주를 못하기도 했고요. 이런 자료들을 봤을 때 실제로 돈을 많이 버는 기업이 맞는지, 성장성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기업인지 좀 의문이 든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의혹도 있습니다. 사모펀드가 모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사모펀드가 망한 투자 뒤처리를 주주에게 전가한다, 이런 의혹이었습니다. 최근에 빅베어 에이아이가 팬지엄이라는 기업을 완전히 인수를 하는 절차를 다 완료를 했어요. 근데 이 계약은 사실 이십사 년 삼월에 발표가 된 계약이었거든요. 여기서 문제가 뭐였냐면 이 팬지엄은 빅베어 에이아이를 만든 사모펀드 에이아이피가 보유하고 있던 또 다른 기업이었다는 겁니다. 이 당시 팬지엄의 실적은요, 매출이 삼천팔백이십만 달러, 현금성 자산은 백십만 달러에 불과했던 건데요. 딱 봐도 현금이 이렇게 적은데 영업손실이 이 정도면은 오래 기업이 존속을 할 수가 없는 구조라는 게 좀 눈에 보이는 거죠. 그래서 에이아이피는 딱 봤을 때 어, 팬지엄 이거 망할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일단 빅베어 에이아이에다가 이제 인수를 시켜버리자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다 망해가는 기업을 빅베어 에이아이에게 붙여버리면 그 뒷감당은 누가 합니까? 사모펀드는 요 주식을 여기다 팔아서 희석을 시켜서 나가버리면 되는 건데 이 사모펀드가 팔고 나간 주식을 받는 거는 리테일 투자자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큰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걱정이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 의혹은요, 더 큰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빅베어 에이아이를 만든 사모펀드가 exit을 준비 중이다라는 거예요. 투자금을 회수하기 위해서 보유 지분을 다 파는 그런 절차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아이스버그 리서치에서 준비한 내용을 한번 볼게요. 이십사 년 이월을 기준으로요. 사모펀드 에이아이피가 가지고 있던 빅베어 에이아이의 지분은 칠십오 점 이 퍼센트나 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 보면요, 십육 점 이 퍼센트로 크게 하락을 했어요. 점점 내려가는 추세를 보면 정말 엑싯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이 아닌가 그런 의혹이 들만한 그런 수치라고 볼 수 있는데요. 더 심각한 의혹이 있습니다. 인사이더 트레이딩을 했다라는 내용인데요. 쉽게 말하면 내부자 거래를 했다는 거예요. 무슨 내용이냐면 사 분기에 빅베어 에이아이가 매우 실망스러운 실적을 발표했죠. 그러면서 주가가 크게 떨어졌는데 에이아이피는 빅베어 에이아이가 실적을 발표하기 직전에 천칠백구십만 주를 팔았는데요. 이거를 팔천삼백구십만 달러에 매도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빅베어 에이아이가 실적을 발표한 이후에 주가가 이십 퍼센트나 떨어졌으니까 만약에 이 이후에 주식을 팔았다면 이천사백만 달러는 덜 받았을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팔천사백만 달러가 오천만 달러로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런데 에이아이피는 그 직전에 팔았기 때문에 더 많은 돈을 챙겼다라는 그런 의혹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걸 봤을 때 너네는 실적을 이미 알 수 있는 포지션이 아니냐, 내부 정보를 부당하게 활용해서 거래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던졌고요. 마지막으로 살펴볼 내용은 공매도 리포트에서 명확하게 이야기하진 않았지만 정부 계약 규모나 이제 성장세를 살펴봤을 때 좀 리스크 요인으로 꼽힐 만한 그런 요소들이 보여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와 봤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유에스에이 스펜딩이라는 웹사이트 자료입니다. 어, 최근 십이 개월 동안 빅베어 에이아이가 정부에서 계약을 수주한 금액 규모를 보여주는 게 요건데요. 오백이십만 달러를 수주했다고 나오죠. 지난 십이 개월 동안요. 그런데 이거를 전체 기간으로 다 늘려봤습니다. 이거는 빅베어 에이아이뿐만이 아니라 빅베어 에이아이가 합병이 돼서 만들어진 기업이었잖아요. 각 개별 기업들, 피씨아이나 뉴웨이브나 어, 빅베어 에이아이가 되기 전에 빅베어라는 클라우드 솔루션 기업과 이런 여러 가지 기업들이 합쳐져서 빅베어 에이아이가 된 구조인데요. 이 개별 기업들이 정부로부터 수주한 모든 금액을 다 합쳤을 때 나온 규모가 바로 이겁니다. 모든 기간으로 펼쳐서 봐도 총 계약 금액이 이천구백팔십만 달러라는 거예요. 요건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자료인데요. 뉴웨이브와 피씨아이가 합쳐져서 빅베어 에이아이를 만든 연도가 이천이십일 년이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이니까 이천이십일 년 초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때부터 딱 봤을 때 이 수주한 계약 금액이 꾸준히 느는 모습은 아닌 게 확인이 되죠. 계약 금액이 들쭉날쭉한 걸 볼 수 있고요. 수주한 계약 규모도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빅베어 에이아이의 실적과 팔란티어를 한번 비교해보기 위해서 가져와 봤는데요. 팔란티어의 총 계약 금액은 이십칠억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이십칠억 달러라는 건 당연히 팔란티어가 굉장히 오래전에 만들어진 기업이고 그때부터 쭉 이제 업력을 쌓아왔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는데요. 이 운영 초기 단계도 보시면요. 사실 팔란티어는 계속 정부로부터 수주한 계약 금액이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증가세도 엄청나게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 있는 거고요. 지금 최근에 너무 많이 계약 금액이 높아졌기 때문에 여기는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요걸 금액을 따져보면은 두 자릿수, 세 자릿수 이런 성장률이 나타나곤 합니다. 빅베어 에이아이 실적을 좀 들여다보신 분들이 계실까요? 실적을 들여다본 분들은 이런 반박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당장의 매출이 아니라 backlog라고요. Backlog가 뭐냐면요. Backlog는 수주를 했지만 아직 매출로 인식되지 않은 그런 금액을 의미를 합니다. 앞으로 수년에 걸쳐서 매출로 인식될 수주 잔고라는 거고요. 빅베어 에이아이가 내놓은 사 분기 실적을 보면 이 backlog가 지난해에 비해서 이 점 오 배 늘었다라고 이렇게 밝혔거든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 아이스버그 리서치도 반박을 했는데요. 이십사 년 삼 분기까지 나온 backlog를 보면요. 이 backlog 중 옵션 규모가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보면은 가장 비중이 큰 게 이 Priced Unexercised Options 이렇게 되어 있죠. 지난해에 비해서 옵션 규모가 가장 크게 증가한 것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사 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왜 삼 분기 자료를 가져왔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어, 텐케이가 아직 제출이 안 됐기 때문입니다. 텐케이라는 건 감사를 받은 그런 사업보고서를 의미를 하는데요. 아직 감사를 받지 않았는지 어찌 됐는지 모르겠지만 실적 발표는 했는데 아직 감사 보고서는 제출이 안 됐어요. 그래서 삼 분기 자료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 옵션이 늘어난 게 별로 좋지 않은 신호인 이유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어, 빅베어 에이아이가 실제로 사업보고서에 써놓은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옵션이 도대체 무슨 backlog를 의미를 하는가를 보면요. 옵션은 고객이 행사를 결정하기 이전까지 어, 빅베어 에이아이의 매출이 인식될 수 있는 그런 권리나 의무를 생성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고객이 이 옵션은 행사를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다고 빅베어 에이아이가 고객한테 어 너네 이거 빨리 옵션을 행사해. 그래서 우리한테 돈을 줘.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듯이 이 priced unexercised options 요 규모가 가장 크게 늘었잖아요. 이거는 고객이 계약상 모든 옵션 조항을 행사할 경우에 받을 수 있는 금액을 의미합니다. 이 옵션 조항이 이억 팔천팔백만 달러, 거의 삼억 달러에 달하는 규모였는데요. 이 규모가 모두 행사됐을 때의 매출이 인식이 가능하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게 아이스버그 리서치의 주장입니다. 아이스버그 리서치의 결론은 이래요. 팔란티어처럼 빅베어 에이아이가 실제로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는 기업도 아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정부 계약을 수주를 할 때도 발표 보도자료를 투명하게 내놓지도 않는다. 근데 이렇게 수상한 기업이 팔란티어처럼 탄탄한 기술력을 가진 기업처럼 앞으로 주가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리라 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으로 아이스버그 리서치의 창립자의 말을 좀 가져와 봤어요. 아르노드 바그너라는 사람인데요. 이 바그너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봤을 때 공매도 리포트를 내는 거는 뭐 대충 한 주가가 십 퍼센트 떨어질 것 같을 때는 내질 않는다. 그런 소식은 내봤자 우리가 그 좀 유의미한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주가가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는 떨어질 그런 포텐셜이 보일 때에만 공매도 리포트를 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빅베어 에이아이는 지금 수준에서 주가가 적어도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이상 떨어질 만한 기업이다라는 게 이 아르노 바그너의 판단이라는 것인데요. 최근 미국 정부의 예산 삭감이 이뤄지면서 넥스트 팔란티어에 대한 열기도 조금씩 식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과거처럼, 어, 빅베어 에이아이가 어떤 보도자료를 내놓는다고 해서 overshooting이 나올 확률이 그렇게 크지도 않아 보여요. 앞으로 투자 판단을 하실 때는요, 이런 이슈가 있었던 기업이다라는 걸 좀 유의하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